안녕하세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 최선종 목사입니다. 오늘은 6월 19일 시편 19편에서 25편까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1단계 본문 내용 파악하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본문 내용 파악하기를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은 따로 질문이 없어서 바로 4단계 본문 묵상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단계 본문 묵상하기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마지막 5단계 적용하기인데요. 두 부분을 좀 많이 묵상을 하게 됐는데요. 먼저는 22장의 전체적인 그 십자가에 대해서 묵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가상칠언이라고 하는 거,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그 부분인데요. 그 부분이 그대로 22장 1절에 나타나고 있죠. 사실 이제 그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건 아람어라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인데, 사실 히브리어 22장, 시편 22장은 엘리 엘리 라마 아잡타니고 이제 사박과 아자브가 다른데 사실 똑같은 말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께서 가상칠언 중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를 외치셨을 때 이 시편 22편을 전체를 다 말씀하고 싶으셨던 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시편 22편의 내용을 읽다 보면 정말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마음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거든요. 정말 그 상황들이 딱딱 맞습니다. 읽다 보면 너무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힘드셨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창조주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에게 이렇게까지 고통받으셔야 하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되게 암울하고 슬프고 힘들고 어려운 내용들이 쭉 나오다가 중간에 근데 반전이 일어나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찬양을 합니다. 반전이 일어나거든요. 이 부분을 보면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또 생각하게 되는 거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은 슬픔, 어려움, 죽음, 패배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지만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영광과 승리를 쟁취하셨죠. 사망에 대한 영원한 승리를 얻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죠. 죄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고통이 승리와 영광으로 바뀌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십자가, 승리의 십자가가 있었기 때문에 22장도 보면은 온 세상, 모든 나라가 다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찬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삶의 지향점이 되고 우리도 매일매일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야 하는 거잖아요. 이 부분을 보면서 이 십자가의 본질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또 이 십자가의 본질을 계속해서 전하는 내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니고 쉬운 일이 아니었죠. 그 승리와 영광을 통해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됐습니다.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되었죠. 이 기쁘고 영광된 소식을 우리 혼자만 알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 소식을 힘써 또 전하는 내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또 전화로든지 대면이라든지 꼭 한 명 이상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 이런 좀 적용을 하게 되고요. 내 스스로 이 복음의 십자가의 감사함을 더 느끼는 오늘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시편 23편인데요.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사랑하는 시죠. 저는 이 시를 볼 때마다 1절과 6절이 늘 마음을 때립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가 우리의 목자시기 때문에 우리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이다. 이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중간에 때로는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결국 우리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며 선하신 목자이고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는 완전한 목자이시죠. 인도자이십니다. 때로는 힘들 때 이 구절이 생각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럼 이제 혼자 되뇌입니다. 6절을 되뇌거든요. 1절과 6절. 내 평생에 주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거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을 거야. 주님을 의지하면서 버텨보자, 힘내보자. 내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와 늘 함께 있을 거야. 이렇게 이제 혼자 되뇌이곤 하는데 그럴 때마다 참 힘을 얻는 것 같아요. 우리의 영혼이 3절처럼 주님 안에서 소생되는 것 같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게 큰 위로가 되고 때로는 주님이 우리를 버리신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주님이 나를 떠나신 건 아닌가, 나를 더 이상 돌보시지 않고 나에게 더 이상 관심을 갖지 않으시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너무 어려운 순간들이죠. 그럴 때일수록 계속해서 묵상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니야, 이건 사탄의 공격이야. 내가 혼자 있는 것 같고 힘들어도 주님은 나의 목자로서 늘 나와 함께 가시고 나를 인도하고 계셔. 내 평생에 단 한순간도 빼지 않고 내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와 반드시 함께 있을 거야. 지금도 함께 있어. 나는 이 어둠의 골짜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건너는 것 같아도 잠시뿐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곤 하는데요. 당장 할 수 있는 적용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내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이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내 삶에 반드시 있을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 평생에 따라갈 것을 따라오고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모든 순간에 감사를 잃지 않고 신뢰를 잃지 않는 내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의 큐티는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